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대균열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해봅시다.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자, 이번 시즌의 메인 컨텐츠 대균열 전반기입니다. 후반기가 남아있어요. 전반기는 13일 2시간 뒤에 끝나긴 하는데 저는 현재 마스터 랭크에 있습니다. 자, 우선 보상부터 알아보도록 해봅시다. 균열 보상은 총 3종류가 있어요. 랭킹 보상, 그리고 50만 점 이상 달성하는 기록 보상, 그리고 주간 50만 점 달성하는 주간 누적 보상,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기록 보상과 주간 누적 보상은 웬만하신 분들이라면 다 깰 수 있을 정도로 쉬운 거고, 기록 보상이 이제 중요한데 기록 보상은 상대 전적입니다. 랭킹에 보시면 상위 1%는 마스터급, 상위 3%는 다이아몬드, 10%는 플래티넘, 그리고 골드, 실버, 브론즈 순으로 이렇게 있는데, 플래티넘이나 다이아몬드 정도는 웬만한 덱으로든 다 할 수 있지만 마스터가 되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 덱밖에 안 됩니다. 그건 바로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트리사, 카시우스, 미카죠. 자, 일단 공훈순위를 가서 1위부터 100위까지 살펴보면 전원 트리사, 카시우스, 미카로 이루어져 있어요. 트리사, 카시우스, 미카 이외에는 구조상 90만 점대까지밖에 할 수 없고 그 이상 찍는 것은 버그성 플레이로 가능한 겁니다. 실제로 버그성 플레이로 100만 넘게 찍은 사람만이 랭킹권 안에 들고 있는 거죠. 일단 버그는 빼놓고 트카미란 덱에 대해서 설명을 해둡시다. 제 영상을 지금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아주 잘 아는 치유단검 트리사입니다. 그림자 장전 강화 번뜩임 중에 스킬 카드로 치유 시 그림자 단검 한 장 생성이라는 번뜩임을 최소 3개 이상 복사를 하는 덱이죠. 그러면서 남는 포인트로 이런 금기까지 챙겨주면 완성할 수 있는 덱이죠. 덱 자체는 매우 간단합니다. 그림자 장전 3장만 복사를 하면은 완성하는 덱이기 때문이죠. 신번뜩임을 붙일 필요가 없는 아주 간단한 덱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만드는 건 쉽습니다. 자, 그 다음은 다이스 트릭 강화 카시우스죠. 퀘스트 강화 카시우스는 제가 다루지 않아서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런 번뜩임이 있습니다. 다이스 트릭 강화, 퀘스트 완료 시 퀘스트 카드 한 장 생성이라는 카드인데 카시우스는 퀘스트라는 기믹을 사용합니다. 퀘스트가 어떤 기믹이냐? 여기 위에 보시면 팝아이드 파퍼라는 카드가 있어요. 이 카드는 카시우스에게 퀘스트를 부여해주는 카드입니다. 카시우스에게는 총 4개의 퀘스트가 있습니다. 0 트리플, 1 트리플, 스트레이트, 풀하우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퀘스트는 트리사와 연계가 되는 퀘스트 0 트리플. 비용 0인 카드 3장 사용 시 0 트리플을 생성이라는 이 퀘스트가 메인 기믹이에요. 카드 자체는 대단하지 않습니다. 이번 턴에 사용한 공격카드 수만큼 피해 40%, 그럼 10장 사용하면 400퍼, 100장 사용하면 4000퍼인 거죠. 근데 여기서 다이스 트릭이란 이 카드를 사용해서 퀘스트 완료 시 퀘스트 카드 한 장 생성.
그러면은 0 트리플 퀘스트를 완료를 하면은 랜덤으로 0 트리플, 1 트리플, 스트레이트, 풀 하우스 중에 한 장이 생성이 되는 이 강화 카드를 여러 장 복사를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3장 복사하는 게 가장 디폴트고요. 많게는 4장까지 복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퀘스트를 클리어하면은 3장에서 4장이 추가로 생성이 되니까 총 퀘스트 카드만 4장, 5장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미카는 평범하게 그냥 물의 근원 0코스트 카드만 많이 있으면 돼요. 자, 오늘 열린 단꿈이라는 보스 있잖아요. 이 보스를 통해서 어떠한 덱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전 카드를 전부 다 사용하세요. 그리고 나서 이 다이스 트릭 강화라는 카드가 있잖아요. 이 카드를 쓰기 전에 조커로 카바이드 파퍼란 카드를 가져옵니다. 카바이드 파퍼를 써서 0 트리플을 선택, 그리고 다이스 트릭을 씁니다. 그리고 나서 0코스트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카시우스 밑에 0이 차죠? 그리고 힐을 줘볼게요. 이렇게 단검이 들어옵니다. 이 단검을 던지면 또 0이 찼죠? 한 번 더 던지면 또 0이 찹니다. 이러면 퀘스트 카드들이 생성이 돼요. 그럼 퀘스트 깨고 퀘스트 카드 쓰고 힐 써서 단검 생성하고 단검 던지고 또 퀘스트 생성하고 반복하시면 되는 덱이에요. 대략 이런 느낌으로 반복하면 됩니다. 지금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단검 꺼내기, 단검 던지고 퀘스트 나오면 또 퀘스트 카드 던지고, 그리고 다시 힐 쓰면 단검 3개 나오죠. 단검 3개 던지면 또 퀘스트 나오고 퀘스트 또 카드 다 던져주고 다시 힐 쓰면 단검 3개 나오고, 이거를 무한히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기 턴 안에서 대균열 안에서 위와 같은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했을 때 0 트리플의 데미지는 최대 3000포에 가깝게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물론 0 트리플뿐만 아니라 급소 공격도 3800포에 가까운 수치가 나오게 되죠. 그렇게 최대한 데미지를 뽑아서 대균열 플레이하고 나면은 90만 이상의 점수를 뽑아낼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사실상 대균열에서 뽑아낼 수 있는 최고점 중 하나입니다. 근데 대균열 랭킹을 보면은 1위가 147만, 100위가 111만으로 90만이란 점수를 훨씬 초월해서 점수를 달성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버그 때문이죠. 무슨 버그 때문이냐? 여기 보이시는 강박의 사슬과 이 저주부여라는 카드가 서로 버그의 시너지가 있어요. 원래는 저주부여라는 카드는 적에게 고통을 부여하는 건데 강박의 사슬을 착용한 채로 저주부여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나에게, 본인에게 저주를 부여합니다. 그 저주부여로 인해서 입는 데미지와 깎인 피만큼 회복하면서 추가 점수를 쌓을 수 있는 버그죠. 원래라면은 없어야 하는 점수를 추가로 얻는 버그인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랭킹권을 달성하고 싶다 하시면은 지금까지 보여드린 트리사에다가 버그 기믹으로 활용되는 강박의 사슬, 저주 부여 이 두 개의 시너지를 이용한다면 충분히 100만 점을 훨씬 넘어서 랭킹권에 도달하실 수 있게 됩니다. 물론 랭킹권이 목표가 아니라면 기록 보상인 50만 점만 채우면 더 이상 할 일은 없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